이 사건은 우리가 이제 휘문 뭐 고등학교로 많이 알려진 그 휘문 재단이 있는데요.
아, 아, 네,
휘문의숙이라 그래서요. 그런 재단이 있는데 그 재단, 그 휘문 교육재단이 만든 그 도시형 생활주택이 있습니다. 대치동에.
네,
근데 이제 그것을 휘문재단에서 이제 그 건축을 하고, 그걸 다른 사람한테 그 임대를 줬는데, 통으로.
네,
근데 그게 월 차임이 대략 한 2억 가까이? 2억 가까이?
음,
연 21억이니까요.
와, 어유, 되게 큰 건물이네요.
굉장히 큰 돈이죠. 네네.
예, 음, 임대 관리를 준 거, 맡긴 거죠?
건물 통째로 이제 그 업자한테 임대를 했죠, 임대를.
아예 임대를, 어, 음,
임대료를, 예. 임대료를 받고, 그 연 한 2억 이제 연 21억이니까요.
음,
그런 큰 돈을 받고 이제 임대하고, 그 다음에 그 업자가, 그 이제 그거를 쓸 수 있는, 주거용으로 쓰는 사람들, 그 다음에 상가임대차 이런 부분들을 상대로 전대차를 했어요.
어, 음,
그래서 이제 그 전대차 계약을 해서 보증금을 잔뜩 받았는데, 그 이제 법인의 대표, 그 전대인이죠, 결국.
음, 네,
그 전대인의 법인의 대표가 그걸 이제 보증금을 다른 데 탕진해 가지고 다른 데 다 써버리고 그 보증금을 못 돌려주는 전대차 보증금이죠.
아, 어, 세입자들에게, 음, 음,
전차인들한테 보증금을 못 돌려줘서 이제 사고가 터진 겁니다.
아, 뉴스에서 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보증금 액수가 무려 이제 180억인가? 하여튼 뭐 수백억이 되는, 예, 세입자도 수십 명이고, 그런 이제 사건이라 이제 사회적인 이슈가 많이 됐었거든요.
그렇죠. 큰 건물이니까. 음, 음, 예, 예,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그게 또 1심 판결까지 세입자가 전차인이죠.
음, 음,
그 전차인 되는 사람이 그 휘문 재단 상대로 보증금 돌려주세요라고 하는, 또 손해배상 해줘요라고 하는 그런 소송이 판결이 선고가 됐는데, 그 판결도 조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예.
음, 어, 어, 음. 아, 진짜 사회적 문제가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학교 휘문이란 휘문고라는 큰 재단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음, 예, 예.
예, 거기서 책임을 져라.
음, 음,
그 임대했던 사람이 아닌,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세입자가 이기지 않았습니까?
세입자가 하여튼 결론적으로는 이겼는데요.
전차인이? 예, 예,
이게 이제 우리가 그 판결문 이제 조금 이따 이제 소개해 드릴 텐데, 그 판결문 보기 전에 일단 이게 제가 그 판결은 이제 지금 기준으로 해서 한 일주일 전에 났으니까요.
음.
최근에 난 거고, 이 사건 자체는 이제 2019년 사건이에요, 벌써.
어, 오,
한 2년 전, 2년 넘었네요, 벌써.
역시 오래 걸리네요.
예, 그게 이제 형사 고소까지 가고,
음,
그런 끝에 이제 그 증거 자료들이 다 취합돼 가지고 민사재판 결론이 난 거기 때문에, 민사재판은 2022년 10월, 11월에 난 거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거의 3년 만이죠, 만. 그렇게 이제 판결이 났는데, 이 판결을 이제 보시기 전에 이 보도 내용을 보게 되면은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전대차 관계입니다.
음, 네.
근데 그러니까 휘문이 그 업자한테 임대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업자가
임대를 하고 업자가 전차인, 예.
다른 사람 실수요자들한테 이제 전차를 하는, 전대차를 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가 법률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내가 임대차 하는 그 세를 들어가는 사람으로서 보증금을 받아야 될 사람은 저 업자다, 회사다, 휘문이 아니라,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어요.
전대차, 예, 예, 음, 네, 예, 중간 회사죠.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당연한 것인데,
네.
일단 세입자들은 그 휘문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좀 보고 들어갔다는 거죠. 임대차 계약을 할 때.
그리고 그 중간 임대인이, 야, 임차인이 휘문, 뭐, 예, 무슨 관리, 예, 그렇게 썼어요.
무슨 무슨 관리, 예. 휘문이라고 하는 이름도 이제 그렇게 돼 있으니까 마치 이제 이게 휘문이 이제 임대차 임대인이고 그 세입자는 임차인인데 그 중간에 있는 사람이 마치 관리해주는 그런 형태로 보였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세입자의 어떤 주장이거든요.
예, 음, 예, 휘문 관리인 같이. 음, 예, 예,
전차인의 주장인 거죠. 근데 이제 계약서를 보게 되면은 그 계약서의 타이틀은 임대차 계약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전대차 계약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임대차 계약 돼 있는데, 특약상에 보면 요거는 전대차 계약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딱 분명히 써 있어요.
예, 예, 네. 분명히 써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랄까요, 사회통념상 아주 중요한 내용들, 서로 우리가 확인해야 될 내용들은 계약서 본문이 아니라 특약상에 적어 놓잖아요.
특약으로, 예,
특약상에 딱 첫 줄에다가 전대차 계약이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이게 세입자가 휘문 상대로는 이기기가 쉽지 않겠다라고 이제 판단이 들었는데, 그게 재판에서는 어쨌든 휘문이 책임지라는 쪽으로 판결이 났습니다.
예. 불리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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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조금 특이한 판결이기 때문에 조금 소개를 한번 시켜 드릴까 합니다.
음, 예, 예, 예.
<clears throat> 자, 이 판결 보시면 이제 임차인 중 한 사람이
음,
보증금 반환 등 해가지고 이게 손해배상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음, 예,
이런 사건의 본소를 이제 제기했고요.
음,
거기에 대해서 이제 휘문 상대로 한 겁니다.
음,
학교법인 휘문의숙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근데 이제 휘문이 그 반소로 건물에서 나가줘, 라고 하는 반소로 방빼, 그런 소송을 한 건데, 판결 선고가 6월이군요.
음. 나가라. 방 빼라. 음, 음, 어,
6월에 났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제 그 보증금 중에서 90%에 해당되는 돈을 휘문이 세입자한테 줘라, 책임져라, 맞습니다.
예. 책임져라. 아,
그런 판결이 났고, 그 다음에 대신에 이제 건물은 비워주고, 그 다음에 그동안 사용했던 월세 같은 경우도 내야 된다.
어, 음,
1,700만 원 정도, 이런 판결이 났었고요.
음,
그런 내용인데, 한번 이유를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은, 어쨌든 이제 기초사실 그래가지고 피고 휘문의숙은 이제 학교를 운영하는 법인이다.
네, 네.
그 다음에 요 강남구 대치동에 있는 요 이름이 대치동 W타워군요.
음,
요거를 건물을 지었는데, 그게 이제 아마 그 학교 부지 중에서 휘문고등학교 부지 중에서 좀 일부 남는 부분을 개발한 것 같아요.
어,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건물을 짓고, 그거를 거기에 상가 20호실, 원룸형 주택이 149호실, 아주 규모가 있죠, 그죠?
어, 에, 야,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14년도에 다 지었던 모양입니다. 등기를 다 했어요.
어,
근데 이제 이 원고는
514호.
514호 임차인이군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했는데, 그걸 처음에 짓고 나서,
음,
신모 씨란 사람하고 이렇게 이제 뭐 약정을 했는데, 포괄적으로 건물을 전체적으로 다 임대한다 라고 하는 그런 약정을 하고, 그 다음에 신모 씨가 또 그 만든 그 자기 회사 1인 휘문 아파트 관리 이렇게 돼 있네요.
음, 네, 음, 휘문 아파트 관리. 예,
예, 그걸 이제 요 소송에서는 소외 회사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 회사가 만든 회사하고도 뭐 포괄 그 임대하는 약정, 그걸 체결을 했습니다.
음, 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계약이 됐고요.
쭉 5년마다 하는 걸로 알고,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 전체적으로 하여튼 빌려서 다른 사람한테 전대해도 좋다, 뭐 이런 내용이죠.
음, 음, 그렇죠.
예, 그런 내용으로 체결이 됐고요.
음,
자, 그래서 이제 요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게 원고 청구가 크게는 이제 우리가 판결문 읽어보셨지만 되게 복잡했다 그러잖아요.
음, 네. 아, 좀 복잡하더라고요. 뭐 이렇게 해갖고 연장되는데 확인도 안 하고 연장을 했고 뭐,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판결이 복잡하다는 것은 좀 원고의 주장이 쉽지 않다라고 하는 주장하고도 좀 맞물려 있어요.
어,
원고가 이기기가 어려우니까 여러 가지 이제 이것도 좀 이런 측면에서도 책임져야 된다. 또 저런 측면에서도 책임져야 된다.
어,
이렇게 해서 소위 말하면 청구 원인을,
아, 뭐 특별하게 한 가지 중요한 게 없으니까 다 여러 가지 다 내서 다, 아, 그래서,
그렇습니다. 한 가지가 확실하면 다른 거 필요 없잖아요. 근데 이제 한 가지가 불확실하니까 막 투망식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우리가.
아,
투망식으로 막 여러 개를, 예?
요것도 잘못됐고, 요것도 잘못됐고, 요것도 좀 잘못됐고, 요것도 좀 잘못됐고, 어,
그렇죠. 한 다섯, 여섯 가지를 이렇게 던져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주장이 많기 때문에 판결문 읽어보면은 헷갈리는 겁니다.
예, 예, 너무, 너무 많더라고요, 막.
읽는 사람이. 그래서 이제 요거를 제가 이제 법률가 입장에서 조금 정리하자 그러면 크게 나눌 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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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고 주장을. 하나는 피고 휘문의숙이라고 학교 재단이, 학교 법인이 전차인 그 원고와의 관계에서 계약 당사자라고 하는 전제에서 책임져라 라고 하는 주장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비록 계약은 뭐 전대차의 모습을 띠더라도 실제로는 휘문이 나와 그의 계약 당사자다.
음, 어, 그렇게 보일 만한 정황이 있다.
정황이 있다.
음,
그런 이제 주장을 하면서 뭐 바로 니하고 내하고 계약 당사자니까 네가 임대인으로 책임 보증금 돌려줘 이런 거잖아요.
음, 예, 음,
근데 그것도 안 돼. 그 다음에 또 그 뭐 표현대리 책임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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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러니까 그 임대인이 휘문인데 그거를 마치 이제 뭐 대리권이 실제로는 없더라도 뭐 있는 것처럼 내가 오인할 만한 그런 이유가 있다라고 해서 책임져라고 했는데 그 법원 입장에서는 휘문이 그 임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주장도 안 돼.
음, 예, 음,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휘문이 계약 당사자라고 하는 전제에서 놓인 주장들은 다 배척을 했어요. 다 배척을 했습니다.
어, 맞아요. 예,
예. 그런데 그 나머지 하나 큰 줄기에서 계약 당사자라고 하는 그런 전제에서 주장한 부분들은 기각됐지만 계약 당사자가 아니라 그 계약 당사자는 아니더라도 그 전대인 회사가 잘못한 거, 소위 불법행위 책임이거든요.
음, 음, 예, 관리소, 예,
거기는 이제 보증금 받았는데 돌려줄 의사가 제대로 없는데도 불구하고 막 보증금을 받았으니까 그게 불법행위 아니겠습니까?
계속, 예, 예,
그리고 또 그 아까 휘문 관리는 그 신 대표란 사람인데 그 사람은 형사처벌까지 많이 받았잖아요.
그걸 방조하고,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세입자에 대해서는 불법행위가 분명한데 그 불법행위를
음, 알고도, 예,
휘문이 그 불법행위에 방조했기 때문에 책임져라 라고 하는 그런 논리입니다.
예, 음, 관리소홀,
네. 근데 이제 세입자 입장에서는 그걸 알고도 방조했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법원은 알고 방조한 건 아니지만 과실로 방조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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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대로 해야 될 책임이 있는 사람이 소홀히 했다는 거죠.
음.
그 책임을 져라라고 하는 건데 사실은 이제 우리가 실무적으로 보면은 이런 식의 책임 인정은 사실은 이례적입니다.
네, 그렇다면서요.
이례적입니다. 예.
예,
불법 행위에 직접 고의적으로 관여한 사람은 공동불법행위자로 책임지는데 이걸 방조한 사람, 근데 방조가 고의적인 방조가 아니라 약간 책임을 소홀히 한 과실에 의한 방조, 이런 부분도 책임지라라고 하는 부분이 이례적이거든요.
받아야죠. 예, 예, 서울, 태만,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이 판결 자체가 굉장히 복잡해요.
아,
그 형사사건들, 진술 내용들 이런 부분들을 다 법원이 보고, 아, 이게, 주택 그 관리업체로서의 등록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전대인이 안 했는데도 휘문이 그냥 그렇죠.
음, 그렇죠. 또, 그걸 다 통째로 관리를 맡겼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그런 그 인가받은 업체한테 이렇게 등록한 업체 이런 데 맡기도록 한 법적인 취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런 업체는 이제 좀 뭔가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업체가 되어야 되는데 그런 업체가 아니었어요.
음, 음, 예,
무등록 업체였던 거죠. 근데도 이제 휘문이 그걸 체크를 못했다는 겁니다.
음,
등등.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이유를 들어가지고 이걸 휘문의 책임을 인정을 하고 다만 이제 그 세입자의 책임 부분은 10% 정도로 인정을 해서 90% 책임을 인정을 했습니다.
음, 10%. 되게 이례적이라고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이례적이죠.
예.
예.
아니면 그 이례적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퍼센테이지가 너무 많이 치중됐다는 그런 겁니까?
아닙니다. 보통은 이제 아예 인정이 안 되거든요.
아예 100대, 어,
아예, 예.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이게 통임대라고 하잖아요. 통임대.
음,
그러니까 어떤 건물주가 어떤 업자한테 통임대를 하고 그 통임대 받은 사람이 그걸 가지고 전대차 하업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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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계약은 기본적으로 업자가 다른 사람한테 임대 주는 계약은 기본적으로 이제 전대차 계약이기 때문에 그 전대차 계약을 하는 당사자는 그 통임대 받은 업자, 중간에 전대인이라 그러죠.
음, 예, 전대인,
그 전대인에 대해서만 보증금 청구라든지 이런 걸 할 수밖에 없다는 거는 기본적인 어떤 베이스입니다.
법적, 예, 룰이죠.
예, 기본적인 틀이거든요.
예, 예,
룰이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벗어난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완전 위까지 올라갔으니까.
그렇죠.
음,
임대인이 직접 책임져라라고 하는 논리는 잘 안 나오는데, 아까처럼 뭐 이게, 주택 그 관리업체로서의 등록이라든지 또는 사립학교법상의 어떤 책임, 재단의 책임, 이런 부분들을 다 이제 망라해서 책임 그 과실이 있다.
음, 네, 예, 음,
그걸 방조한 데 대한 과실이 있다. 이런 이제 결론을 내린 사안이기 때문에 사실 일반적인 통임대에서 그 임대인의 책임하고는 조금 특수한 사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그러니까.
예.
어떻게 보면 너무 많은 세입자들의 피해가 있으니까 또, 예.
네. 근데 이제 이런 세입자들의 피해가 많이 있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조그만 원룸, 뭐, 많죠.
전대차, 그렇죠, 그렇죠. 통임대 해가지고 세입자한테, 전차인한테 보증금 못 돌려주는 피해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대인한테 책임이 넘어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 전세 사기가 그, 예.
근데 이제 이 사건은 아까처럼 학교법인이라고 하는 그런 특수성, 그 다음에 이사장이 조금 이게 그런 일로 해가지고 형사처벌도 받은 부분이 있어요.
어, 네, 그렇다면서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조금 일반적인 사례하고는 좀 다르다.
어,
그런 차원에서 재판부가 책임을 인정한 그런 사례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게 이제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2심 가서 이 법인의 책임, 학교 법인의 책임이 그대로 유지될 거냐라는 것도 사실은 조금 반신반의예요.
어, 음.
그죠?
진짜 기대됩니다. 궁금해요.
네.
바로 항소했더라고요.
충분히 논쟁될 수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사건의 성격상 조금 특이한 사안인데, 우리가 이제 이 사건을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자, 이게 아까 제가 그 적법한 권리자 확인이 계약의 가장 기본이다.
음, 음, 음. 첫 단추다.
첫 단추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전대차 계약을 하는 당사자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예? 그리고 돌아가서 등기부를 떼볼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내가 만약에 아까 514호였나요?
네.
그 호실을 임대차 하는 사람으로서 등기부를 딱 떼봤을 때 뭐 학교법인 휘문의숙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휘문의 숲. 네.
그러면 이 지금 계약하려고 하는 쪽이 학교법인 휘문의숙이냐를 먼저 봐야 되잖아요.
음, 음,
근데 이름이 달라요.
그렇죠.
휘문 관리, 아파트 관리 뭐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휘문 아파트 관리. 예.
그럼 이게 이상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음,
그죠? 그래서 그러면 도대체 뭔 자격이냐라고 하는 부분을 의심을 가지고 좀 봤어야 되는데, 계약서에 보게 되면은 전대차라는 부분이 좀 나온단 말입니다.
음. 아, 나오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기본적인 미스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음,
예. 그래서 이제 지금 그런 차원에서 이제 휘문법인의 책임을 인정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2심에서 조금 이제 흔들릴 수 있다는 그 부분이 바로 그거거든요, 그게.
어,
이거는 기본적으로 전대차 계약 아니냐. 전대차 계약의 책임은 기본적으로 전대인이 지는 거다.
음.
전차인에 대해서는.
그쵸. 그게 원칙이죠.
원칙이거든요, 그게.
음.
예.
근데 제가 세입자 입장으로 봤을 때, 진짜 세입자는 몰랐을 것 같아요. 그냥 이 전대차란 그 단어도 잘 몰랐을 것 같고, 그냥 휘문 아파트 관리니까, 휘문의 숲이나 아파트 관리나 뭐 휘문이니까 그 도장 막 찍었겠죠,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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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그 계약에 휘문 아파트 관리가 뭐 대리한다는 표시도 없습니다.
음, 음,
네. 뭐 그 계약에 이제 당사자는 그 휘문 아파트 관리라고 하는 회사가 돼 있고요.
음. 그렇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사람이 무슨 자격이야? 라고 할 때는 특약에다가 전대차.
전대차.
그러면 전대인이구나.
음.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해를 해야 될 부분이란 말이죠.
아, 그런데 원래 알아야 되는데.
예. 근데 그걸 이제 그렇게 우리가 법을 다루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거는 적어도 사회통념상 일반인들이 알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음, 어,
그래서 지금 1심 판결도 비록 휘문 그 재단의 책임을 인정했습니다만 계약의 당사자는 아니라고 보잖아요.
음. 예, 다 아니라고.
아니라고 봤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세입자가 뭐 오해했다면 그건 너 책임이야.
그렇죠. 자기 살펴보지 못한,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런 부분의 책임이 인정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런 사건에서 보시는 것처럼 계약 당사자, 내가 계약을 체결하는 당사자가 과연 누구냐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이
음, 음, 음. 누구냐.
확인한 첫걸음이다.
가장, 예, 첫걸음.
예.
법인하고 계약할 때 솔직히 주의할 점이 더 많거든요.
네.
개인하고 할 때보다.
네.
예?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좀 이렇게 뭐 알려주실 건 없습니까? 법인하고의 계약, 뭐 전대차의 계약,
법인의 대표는 누굴까요?
법인의 대표는
법인을 대표하는 사람은?
대표인 개인이겠죠?
아니, 대표이사지 않습니까?
네, 대표이사.
그죠?
예, 예.
또는 사내이사, 뭐 이런 사람이 될 거잖아요. 그러면 누구하고 계약을 해야 될까요? 대표이사가 나와야 되죠?
그렇죠.
그렇죠?
원래는.
법인하고 계약을 할 때는 대표이사를 만나서 계약해야 된다.
예.
그게 또 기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표이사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왔다.
아, 직원.
예, 직원, 뭐 이사 이런 사람들, 뭐 영업부장 이런 사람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안 된다.
예, 예. 음,
기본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계약에 본인을 만나라라고 했잖아요.
와.
그죠?
음.
그러니까 대표이사가 가급적 나오세요 라고 요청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대표는, 우리 회사는 커가지고 대표가 바빠서 못 나오세요 라고 하면은 똑같은 원칙이죠.
예, 중견기업이라서. 예.
뭐. 그럼 대표이사하고 내가 통화를 좀 하도록 해달라. 통화를.
와,
만약에 안 되면은 이제 다른 수단을 좀 동원해야 되는 거죠. 뭐.
음,
그거를 대표이사의 어떤 법인 인감증명서, 인감도장.
음, 음.
규모가 큰 회사들은 대표이사하고 통화하기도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안 되기 때문에 그거를 뭐 법인의 인감 도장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죠. 예. 아, 그건 기본적으로 갖고 오겠죠.
기본적으로. 이제 그거를 당연히 요구해야 된다는 거죠.
네.
정확하게. 근데 그게 이제 지참을, 징구가 제대로 안 되는 경우도 좀 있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법인하고 계약이기 때문에 뭐 법인의 중요재산 처분은 또 주주총회 결의를 얻어야 된다든지, 그거는 이제 법인의 거의 그 큰 재산, 중요재산 전부 뭐 이런 것들을 거래할 때 이야기인데, 지금 뭐 간단한 임대차 계약 이런 거는 그건 아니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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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여튼 기본을 좀 챙겨서 법인의 대표는 대표이사, 대표이사하고 통화를 한다.
음, 음.
그 다음에 조그만 법인 같은 경우는 사실 통화 못할 이유가 없죠.
그렇죠.
그죠?
네.
요구해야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1인 법인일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그리고 뭐 아무리 바빠도 통화 못 해주겠어요, 그거를.
네. 음,
수억 원씩 받는 그런 거래가 되는 거래인데, 그거 확인하는데 5분만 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음,
그걸 왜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당당하게 요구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제 그런 급을 넘어서는 큰 법인들, 이런 법인들이야 사실 대표이사하고 통화해보겠다라고 하는 부분은 조금 이제, 경우에 안 맞는 조금 이제 무리인 경우가 있을 테니까, 그때는 이제 서류적인 확인들, 그런 큰 법인들은 또 그렇게 막 나가진 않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상해지진 않죠.
그렇죠. 조그만 법인들이나 사고 치지, 좀 큰 법인들은 나중에 뭐 그 직원들이 함부로 뭐 돈 받고 이런 경우는 많이는 없으니까, 예, 그런 법인 인감도장, 인감증명서 하면은 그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음, 음, 음. 아,
예, 전대차 할 때 뭐 가장 기본은 기본적으로 이제 내가 그 계약하는 당사자가 임대인이 아니라 전대인이다.
음, 음,
그러니까 책임을 물릴 수 있는 사람, 임대차 계약이면 보증금 반환 이런 책임을 물릴 수 있는 사람은 전대인밖에 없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럼 이게 건물주야 재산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보증금 못 받으면 경매도 치고 하지만
예, 이 건물에 대한 경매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더라고, 하니까요.
그렇죠.
예,
근데 전대차는 담보할 재산이 없을 수 있습니다.
없죠. 예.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각오하고 과연 할 만한 계약인가?
음, 그만큼 가치가 있나?
그렇죠. 담보할 만한 재산이 있나?
예.
라는 부분을 생각하면은 보증금을 많이 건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 맞습니다.
보증금을 작게 하고 월세를 낮게 하면은 그게 나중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공제 되니까 그게 중요할 것 같고,
예. 월세로, 예, 공제하면 되니까. 예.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전대차 하면 그 전차인 한테까지만 갈 수 있는 거지, 아, 얘가 안 물어, 못 물어주면 소유자가 물어주겠지라는 생각을 갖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건 아니라는 거죠. 예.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 또 전대차 동의, 임대인이 그 전대차에 동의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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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게 바로 임대인이 보증금 책임을 져준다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냥 그거는 전대차 동의를 원래는 이제 집주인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그걸 하는 것이 임대인에 대한 불법 행위는 아니다.
음, 음,
내가 허락은 한다.
네가 알아서 사용해라, 사용 수익해라.
그런 정도 사용하는 것은 좋다.
어,
근데 그게 곧 임대인의 책임까지 부담하겠다 이런 뜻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정확히 이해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